국밥, 덮밥, 돈가스. 오늘 점심은 어떤 메뉴로 선택하셨나요? 무엇을 먹을지 당신이 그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나요? 하지만 그 식당, 그 가격, 그 브랜드, 이미 누군가 정해놓은 선택지 속에 있지 않나요? 우리는 매일 자유롭게 고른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선택하도록 길들여진다고 말해야 하지 않을까요? 돈이 많으면 더 많은 자유를 누린다. 그 말은 맞아요. 하지만 진짜 자유는 돈이 아니라 시선에서 시작됩니다. 세상은 계속 이게 너의 선택이야 라고 속삭이지만 그때 정말인가? 라고 한 번이라도 묻는 순간 당신은 이미 통치 밖에 서 있습니다. 스피노자는 말했죠. 자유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그만큼만 존재한다. 자유는 생각하는 순간에만 존재합니다. 당신의 자유를 길들여 놓은 세상 틀에 속박되게 놔두지 마세요. 좋아요. 구독은 또 다른 자유의 표현입니다.